네, 안녕하세요. 저는 GSI 18학번 다비드라고 하고 저는 독일에서 왔습니다. 그리고 뭐 근황은 요즘 추가 학기 다니니까 수업 별로 안 듣는데 네, 나름 요즘 이중 공부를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. 이건 조금 긴 얘기인데 저 2016년에 한국에 워킹홀리데이 하러 왔는데 이거 한국에서 지내면서 생활하는 게 재밌고 이제 언어도 어느 정도 배우고 하니까 이제 앞으로 제가 좋아하는 스포츠랑 언어 실력을 조금 이용해서 취업을 할 때 도움 될 것 같으니까 우리 학부에 지원하게 됐습니다. 만족도가 되게 높은 것 같아요. 일단 학부에서 학비 또 조금 비싼 만큼 많이 해주고 막 뭐 실기 수업도 하고 뭐 tourism 수업 옛날 코로나 이전에 막 일본이랑 제주도 갔다 온 것도 있으니까 되게 좋은 기회를 많이 주고 무엇보다 인맥을 쌓는 것도 되게 쉬워요, 학교에서. 그래서 만족도가 높은 것 같습니다. 장단점. 뭐 일단 장점이 더 많은 거죠. 뭐 단점이 더 많았으면 여기에 없었을 것 같은데 뭐 일단 장점은 되게 사람들이 특히 한국어를 조금 하면은 되게 친절하게 대하고 무엇보다 한국에서 생활하는 거 편리해요. 막 편의점 24시간 하고 택배 거의 다 빨리 되고 뭐 지하철 뭐 대중교통도 되게 편하고. 근데 단점 딱 하나 고른다면 약간 뭐랄까 그 사생활 터치하는 거? 막 학교 다니면서 이제 주말에도 팀플 하는데 자꾸 연락 오고 주말에도 못 쉬게 하는 거는 그러니까 독일에서 온 입장에서 그건 조금 어려워요. 왜냐하면 그 우리 나라 문화에서 뭐 나 주중에는 다 막 받아들이는데 주말은 보통 안 건드려요. 그냥 쉬라고. 그래서 그게 가장 큰 단점이 그건 것 같아요. 그건 아무래도 여기 외대 친구나 동기들이랑 보냈던 재밌는 시간들, 뭐 예를 들어 저 1학년 때, 1학년 1학기 때 조금 재밌는 에피소드가 있는데 동기들이랑 이제 그때 월드컵 했잖아요. 시험 기간에. 그래서 밤에 친구들이랑 이제 그 기숙사 로비에 나가서 독일 대 멕시코전을 봤는데 독일이 졌잖아요, 그때. 되게 못하고 그래서 제 리액션을 촬영했어요, 친구들이. 그래서 우리나라 팀을 조금 욕하면서 <laughs> 되게 깎아내리는 그런 장면이 있었는데 그거 SNS에 올라와서 그 학교 전체가 <laughs> 그걸 알게 됐어요. 그리고 뭐 헤르메스 축구 중앙 동아리나 우리 GSI 축구 동아리인 아이웨이와 함께 축구 대회 나간 것도 되게 재밌는 경험이 많았고, 네, 그런 것 같습니다. 계획은 일단 졸업을 해야죠. 졸업을 최대한 빨리 해서 취업 준비를 해야 되는데 뭐 일단 어디로 갈지는 아직 잘 모르겠는데 아마 일단 독일 돌아갈 거고, 근데 어차피 앞으로 이제 그 한국이랑 관련된 일을 할 것 같아요. 그래서 한국을 가는 거 아니면 왔다 갔다 할 것 같으니까, 네. 뭐 자세한 건 아직 없어요. 뭐 일단 독일 돌아가게 되면 제가 뛰던 축구단 재입단하고 <laughs> 코칭 라이선스를 뽑고 싶어요. 되게 오랫동안 뽑고 싶었는데 그건 돌아가서 네, 하고 싶은 거 그거예요. 뭐 일단 아직 코로나 팬데믹 중이니까 확진자 수가 높잖아요. 지금 다들 코로나 조심하시고 하루 빨리 마스크를 벗고 다 대면 수업, 전면 대면 수업으로 돌아가서 재밌고 열심히 수업을 하면서 네, 잘 지냈으면 좋겠습니다.
그리고 마지막으로 포즈 한번.
포즈
<laughs> 아무 포즈 괜찮으니까.
어떤 걸로 할까요?
어, 하고 싶은 거 뭐 동진이 형 할 때 있고
이거 할게요. 1번.
1번 오케이. 1번.